재봉, 청소, 공구 풀세트 언박싱, 부라더, 백마스터, 마키타 활용법까지 재봉부터 청소, 공구 사용법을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자동 재봉의 즐거움을 선사할 부라더미싱 이노비스 NV-A150 와이드테이블, 공구함 풀세트, 소잉팩토리 서적, 무료 수강증까지 6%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재봉 경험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백마스터 건습식 청소기 VQ1220PFC, 목공, 인테리어, 업소 어디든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하게 20리터 넉넉한 용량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프레레 청소기 FVC-20C 강력한 흡입력으로 업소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드립니다. 12만 5천원으로 쾌적한 공간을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튼튼한 알루미늄 하드케이스로 빔프로젝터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넉넉한 내부 공간과 이동성을 갖춰 빔프로젝터 휴대와 보관에 최적입니다. 지금 바로 특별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마키타 정품 충전 배터리, 놀라운 할인 혜택. 강력한 성능의 리튬 이온 배터리를 지금 만나보세요. 세탁 건조기 세트 구매.